안녕하세요. 수산시장 딸내입니다. 전통시장 상품권 이만 원 환급 행사에 있어서 안내드립니다. 이십오 년 팔월 일일부터 팔월 오일까지 오전 아홉 시부터 오후 다섯 시까지 육만 칠천 원 구매 시 이만 원 환급해드리고요. 삼만 사천 원 구매 시 일만 원 온누리 상품권으로 환급해드리는 행사가 있습니다. 저희 가게는 목포 신청호시장 육십오 호 제주수산이고요. 주말에 목포에 여행 오시는 분들 또는 목포 주민분들은 많은 참여 부탁드릴게요. 다양한 수산물 있습니다. 낙지랑 전복, 소라, 맛조개, 딱돔, 민어, 요즘 제철인 민어까지 다양하게 구매 가능하시고요. 혹시라도 여행하시는 분들 중에 민어 손질해서 가지고 갈 예정인 분들은 미리 연락만 주시면 저희가 손질해가지고 오실 때 가져갈 수 있도록 포장해 두겠습니다. 자세한 위치는 연락처로 문의 주시면 안내 도와드릴 거고요. 오늘 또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